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9장 27절에서 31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9장 27절에서 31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거기에서 떠나가실새 두 맹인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더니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심에 맹인들이 그에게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능히 이 일 할 줄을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그 눈들이 밝아진지라. 예수께서 엄히 경고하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하셨으나 그들이 나가서 예수의 소문을 그 온 땅에 퍼뜨리니라. 이 시간에는 맹인의 눈을 뜨게 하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 두 맹인의 눈을 뜨게 하시는 그 예수님의 그 기적은 마태복음 이후에 마태복음 20장 29절 34절의 말씀과 쌍을 이룹니다. 예수님께서는 이후에도 여리고를 지나가시다가 그곳에서도 두 맹인을 만나고 그들 역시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으로 또 주라고 그렇게 고백하면서 호소할 때 역시 그들도 눈을 뜨게 되는 역사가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 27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관리의 딸을 이제 살리시고 그곳을 떠나서 가버나움 예수님의 집이 있는 곳으로 돌아갈 때 두 맹인이 예수님을 따라오면서 호소하는 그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시각장애는 하나님의 심판으로 간주되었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죄가 있어서 그들은 심판을 받아서 맹인이 된 것으로 보았죠. 그래서 사회적으로도 고립될 수밖에 없고 역시 그들과 함께 지내는 것, 그들을 만지는 것을 또 부정하게 여겼습니다. 그러나 이 맹인들은 예수님께서 이러한 하나님의 심판을 사라지게 하실 수 있는 분이다, 자신들의 눈을 뜨게 하실 수 있는 분, 메시아로 믿고 도와달라고 간청을 한 것이죠. 맹인들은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라고 부릅니다. 다윗의 자손은 메시아를 가리키는 용어입니다. 왜냐하면 다윗의 자손에서 너희를 구원할 자가 올 것이다 라고 예언했기 때문에 그렇죠. 마태복음은 두 명의 소경이 베드로보다 어쩌면 먼저 메시아 신앙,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한 자들인 것이죠. 그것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 메시아라고 부르는 그 시각장애인들의 치유를, 그들의 간구를 들어주시고 치유해 주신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메시아가 소경을 치유하실 것이라는 믿음은 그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간구했고, 사실 이 믿음은 이사야 35장 5절 말씀을 그들이 고대하고 또 믿고 기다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사야 35장 5절 말씀 보면 그때 이제 메시아가 올 때죠. 너희 이스라엘을 회복할 그때가 오면 그때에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이렇게 뭔가 그 이후에도 회복되는 여러 모습을 묘사해 주시고 예언해 주셨습니다. 그들은 아마 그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다, 우리도 눈이 떠서 밝아져서 세상을 밝히 볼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소망을 가지고 살았을 것이고, 아마 예수님에 대한 여러 가지 기적이 뭐 죽은 자도 살리시고 문둥병도 낫게 하시고 이런 소문이 퍼지는 것을 보고, 아, 이분이라면 이분이 메시아인가 보다, 우리가 그토록 기다리던 메시아인가 보다, 이분이라면 우리의 눈을 밝게 해주실 것이다, 우리 눈을 뜨게 하실 것이다 라는 믿음이 있었고, 그렇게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호소하고 예수님을 쫓아온 것이죠. 그렇게 예수님의 집까지, 가버나움에 있는 예수님의 집까지 쫓아왔고, 그들에게 예수님은 다시 한번 그들의 믿음을 묻습니다. 너희가 이렇게 될 것을 능히 내가 이 일을 해줄 것을, 너희가 요구하는 대로 내가 이 일을 해줄 것을 믿느냐? 라고 물으셨고, 그들은 믿습니다 라고 얘기하자 그들의 믿음대로 예수님은 그들을 고쳐주십니다. 그러나 30절 말씀 보면 아직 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메시아로서 또 예수님의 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들에게 너희들이 눈이 뜨게 된 것을 아무에게도 알리지 마라. 보통 어떤 질병이 나오면, 특히 문둥병 같은 경우 그렇고, 제사장에게 가서 보여서 완치가 되었음을 확인을 받아야 했는데, 제사장을 비롯한 어떤 아무에게도 너희가 눈을 뜨게 된 것을 알리지 말라고 예수님은 당부하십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31절 말씀 보면 그들은 이내 나가서 온 땅, 그 자신이 살고 있던 그 지방을 온 땅에 다니며 자신들이 예수님을 만나 눈을 뜨게 된 것, 자신들이 소경이었는데 눈을 뜨게 됐다라고 소문을 냅니다. 그래서 온 동네 사람들이 다 알게 되는 것이죠.
그들은 이제 사회적인 고립에서 더 이상 맹인이 아니기 때문에 그들은 사회적으로 자유함을 얻고 회복을 누리게 됩니다. 신체적인 어떤 눈에 보이지 않는 시각장애에서부터 벗어난 그 신체로부터의 자유함을, 회복을 맛보았을 뿐만 아니라 사회적으로도 그들은 이제 회복된 삶을 살게 될 것이고, 무엇보다도 그들의 믿음을 또 보신 그들을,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은 그들은 어쩌면 구원까지, 영혼까지도 소생케 되고 회복되는 그런 역사, 세 가지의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를 그들은 예수님을 만남으로 회복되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들의 믿음이 뛰어났죠. 베드로보다 앞서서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으로, 그리스도인 메시아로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예수님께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했는데 왜 그들은 그러면 이내 나가서 예수님의 명령을 어기고 예수님이 자신을 고쳐주신 것을 그렇게 소문을 냈을까? 아마 그들의 기쁨을, 그들은 예수님을 만난, 그래서 회복된 그 기쁨, 복음이죠. 그 놀라운 소식을 전하지 않고는 아마 견딜 수 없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저는 그러면 우리가 입으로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과연 믿는 것은 어떤 것일까? 저는 끝까지 그래도 예수님의 말씀을 순종해야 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아직 예수님의 때가 되지 않았고 예수님이 만약에 소문을 내도 된다면 그런 말씀을 굳이 당부하지 않으셨겠죠. 아직 이스라엘 사람들은 정치적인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로마의 압제로부터 자신들을 해방시켜주고 독립시켜줄 그 메시아를 기다렸기 때문에, 또 이사야 말씀을 보면서도 그런 정치적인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맹인이 눈을 뜨게 되는 것. 나중에 11장 5절에 가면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오시리 메시아가 당신입니까? 라고 묻는 질문에 11장 5절에서 제일 먼저 그 메시아의 그리스도라는 그 징표로 맹인이 눈을 뜨며 맹인의 그렇게 그 첫 번째 증표가 바로 맹인이 눈을 뜨게 하는 것인데, 그 역사를 이루었기 때문에 더더욱 예수님은 그것을 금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불순종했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입으로는 아멘을 외치고 또 이번 주일날 설교했듯이 우리가 여러 가지로 예수님을 또 하나님을 고백하며 기도를 합니다.
능력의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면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입술로 고백하면서 기도를 드립니다. 그러나 정작 우리가 입술로 고백하는 대로 그렇게 순종하며 그렇게 따르며 사는지는 또 우리의 삶을 돌아봐야 하겠다라는 생각을 이 두 맹인의 모습을 통해서 좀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듣고 읽고 묵상하고 또 입술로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을 고백하는 그대로 우리는 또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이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삶으로 온전히 순종하는 자 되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죄에서 자유케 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회복되었으니 또 살아계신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해야 할 많은 일들과 만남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다운 향기를 발하는 그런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가 입술로 고백하는 대로 또 순종으로 또 우리의 신앙을 표현하는 온전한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 올리옵나이다. 아멘.